검은콩 이렇게 드시고 계셨다면 관절염이 옵니다. 검은콩은 크기가 가장 큰 흑태, 서리가 내린 뒤 수확하는 서리태, 작고 까만 쥐눈이콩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이 모든 검은콩들이 약콩으로 불리는 이유는 검은콩에는 노화를 방지하는 안토시아닌 성분이 다른 콩보다 네 배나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골밀도를 높여줘 무서운 골다공증을 막아주는 효능도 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검은콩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압도 낮아지고 엘디엘 콜레스테롤로 인한 손상도 보호해줍니다. 하지만 검은콩의 치명적 단점이 있습니다. 트립신 저해제라는 단백질 소화를 방해하는 성분으로 인해 소화가 잘 안 된다는 것인데요. 제대로 소화되지 못한 단백질 찌꺼기는 독소로 작용되게 됩니다. 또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미네랄 흡수를 저해하게 되죠. 검은콩의 렉틴 성분은 관절에 쌓여서 염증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다행인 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습기와 열기에 약하기 때문에 푹 삶거나 쪄서 부드럽게 만들어